여러분 안녕하세요. 엄스쿨 매일 성경읽기 여호수아서 말씀 묵상 훈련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호수아서 4장에 이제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지난 시간에 안내드린 것처럼 이제 한 절 묵상을 아주 중요한 한 방식으로 좀 계속 안내를 드리고 또 도움을 드리면 좋겠습니다. 기존의 방식도 하되 속도를 좀 늦춰서 한 절 묵상을 강화하면서 천천히 좀 나가는 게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진도를 많이 나가지 않겠습니다. 결국은 제가 말하는 게 중요하지 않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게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 여러분이 생각하는 걸 조금이나마 도와드리고픈 마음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런 목표를 가지고 천천히 나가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소개해드렸던 내용입니다. 성경 한 절을 읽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스스로 하는 게 중요한데 한 절을 읽을 수도 있다는 거지요. 그러나 한 절이니까 걸어갈 때라도 그 말씀을 우리의 생각 속에 계속 반복하고 음미하면서 새기는 겁니다. 그렇게 묵상해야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이 좀 있으셨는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좋아서 억지로가 아니라 이게 무슨 의미일까 계속 반복하고 음미하고 새기는 겁니다. 그럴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생각이 있지요. 아, 이거구나. 아, 이런 것 같다. 그때 참 행복이 있습니다. 아, 우리 몸 안에서도 뭐가 팍팍 나올 것 같아요. 그죠? 그런 경험 꼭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경험을 도와드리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점점 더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나가고 오늘도 제가 다 이야기하지 않고 여러분이 다시 한번 생각하도록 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1절만 제가 보고 또 다시 질문 드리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럼 여기 1절에 보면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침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러분 여기 그 모든 백성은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기 뭐 제가 히브리어 <laughs> 그냥 가져왔는데 여러분 그냥 재미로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습니다. 칼, 하, 고이 뭐 이렇게 읽습니다. 이 빨간 글자가 고이라는 글자인데요. 본래 민족이나 국가를 가리키는 일반적인 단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앞에 파란색이 있지요. 이게 하라고 읽습니다. 이게 정관사입니다. 영어의 the지요. 그러니까 그 민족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전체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이스라엘 전체가 요단을 건넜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럼 요단강 도하 사건은 이스라엘 언약 공동체라면 누구나 다 경험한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요단을 다 건너야 되는 거예요. 굉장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요단을 건너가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보시면 아시는 것처럼 이제 각 지파별로 한 명씩 선택해서 그 제사장이 언약궤를 메고 서 있던 그 강 가운데 들어가서 바로 그 현장에서 돌을 가져오게 합니다. 그지요? 그리고 그걸 기념비를 세우는 이야기, 후세대들을 위한 하나님의 사건의 증거를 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 내용들을 좀 놔두고 저희가 여호수아 4장을 좀 이제 마무리하면서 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요 문장을, 요 표현을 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앤드류스 대학교 그 Bible commentary에 이렇게 그냥 하나 통으로 되어 있어서 저도 통으로 드렸는데 이거 좀 나눠서 좀 천천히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요단을 건너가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의 구원과 관련하여 어떤 계획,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일까요? 요 구절을 요단을 건너갔다. 그냥 요 구절을 계속 좀 묵상하시면 좋겠습니다. 한 절 묵상입니다. 이게 어떤 의미일까? 그래서 여러분의 생각을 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안교교과 일과인데요. 여기 이렇게 설명합니다. 여호수아서에는 4개의 주요 부분이 있으며 그 각각, 4개의 각각은 그 부분을 아우르는 핵심 단어를 통해 표현되는 특정 개념으로 정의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이 내용을 앞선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여호수아서는 이 교과책이 제안했던 내용입니다. 건너다, 취하다, 그지요? 정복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나누다, 분배이고, 그리고 그 땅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계속해서 살아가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건너다, 취하다, 나누다, 섬기다. 요게 네 개의 주요 부분을 아우르는 핵심 단어입니다. 그 중에 이 첫 번째가 건너다, 아바르입니다. 이걸 다시 보면 어쨌든 여호수아 저희가 이제 오늘 보는 4장까지라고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5장은 건너간 상태니까요. 그래서 여호수아 1에서 4장은 이 아바르, 건너가다, 요단을 건너가다라는 이 아바르로 딱 요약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 단어입니다. 그래서 아바르를 잠깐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여기 히브리어에 대한 전반적인 중요한 이해를 좀 하고 싶습니다. 여기 히브리어와 관련된 한 책인데 참 재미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어는 셈족어라고 합니다. 노아의 세 아들 중에 셈의 후손들이 사용한 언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셈족어에는 바빌로니아와 아시리아 제국의 언어인 아카드어, 그리고 성경의 블레셋 사람들이 사용하던 고대 페니키아어, 그리고 예수님이 사용하셨던 아람어, 그리고 중동 지역의 많은 이들이 쓰는 아랍어 등이 이 셈족어에 속한다고 합니다. 히브리어도 그 셈족어지요. 그런데 셈족어의 중요한 특징은 어근을 기반으로 한다는 겁니다. 이 어근 개념이 있어요. 뭐 사실 모든 언어에도 있지만 특히 히브리어는 대부분의 경우 세 개의 자음으로 구성되며 의미를 이루는 뿌리가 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여기 히브리어 알파벳인데요. 이게 멤이라고 읽고 얘는 라메드라고 읽습니다. 얘는 카프라고 읽고 뭐 이제 발음으로 보자면 이 멤은 영어의 M, 라메드는 L, 카프는 영어의 K에 뭐 해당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얘가 멤, 라메드, 카프가 세 개의 자음이 모이면 그건 왕이라는 뜻을 갖게 됩니다. 이게 기본 의미예요. 왕. 그래서 이 어근을 다 공유하면서 다양한 단어들이 만들어집니다. MLK가 왔을 때요. 이건 멜레크라고 읽는데 왕, 통치자를 뜻합니다. 근데 여기 보면 말라크라고 읽지요. 여기 아래 모음이 달라진 겁니다. 그런데 MLK는 그대로잖아요. 자음은요. 요 아래 뭐 표시 이렇게 짝대기처럼 되는 게 모음입니다. 이렇게 말라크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왕이 되다예요. 다스리다. 그러니까 요 뜻이 왕하고 다 관련이 있는 겁니다. 아니, 저는 이게 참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맘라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맘라카예요. 얘는 여전히 여러 단어가 붙긴 했지만 MLK라는 이 어근이 여기 살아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맘라카는 왕국을 의미합니다. 왕의 뜻이 담겨져 있지요. 왕이 다스리는 그 영역을 왕국이라고 하지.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멜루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멜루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는 왕권, 왕의 권위 이런 의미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뜻이 달라지는 것 같지만 MLK, 왕이라는 기본 의미는 다 거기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히브리어가 이런 특징이 있다는 거지요. 여러분, 그래서 요단을 건너다, 여호수아 1에서 4장을 핵심으로 지어주는 이 아바르라는 동사가 건너다, 지나다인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인, 베트, 레쉬라는 글자입니다. 이렇게 여기서 요 세 글자가 기본 어근을 이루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든 언어는 <clears throat> 구체적인 의미에서 추상적인 의미로 확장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바르는 처음에는 어떤 의미지요? 이게 그냥 물리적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점차 어떻게 되냐면 의미가 확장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을 건너는 것처럼 한 상태에서 다른 상태로 넘어가는 트랜지션, 전환의 의미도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1번이, 반가로 1번이 구체적 의미라면 반가로 2번은 거기서 파생된 추상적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아바르가 그런 의미, 뉘앙스를 이렇게 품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성경 연구에서 아주 파워풀한, 아주 강력한 방법은 용례 연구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아바르라는 동사가 어디 쓰였나 보는 거예요. 이게 용례 연구라고 합니다. 성경을 연구하는 아주 기본적이면서도 아주 강력한 방법입니다. 베들레헴 성경을 통해서도 이걸 어느 정도 여러분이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아브라함이 그 땅을 뭐 했다고 그랬지요? 통과하여. 이 단어가 기본 어근이 아바르입니다. 그러니까 요단강을 건넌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도 요단강을 아바르 했는데 아브라함도 그 땅을 아바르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 지역을 거쳐서 여기까지 온 거지요. 특별히 세겜 땅에 왔을 때 이 표현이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브라함도 아까 봤던 것처럼 물리적으로 이동했을 뿐만 아니라 뭔가 전환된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강을 건너 약속의 땅으로 들어온 겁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신 그 약속의 땅으로 전환된 거예요. 여러분 이해하실 수 있으시겠지요? 그래서 여기 창세기 14장 13절에 보면 이것도 용례 연구라는 거예요. 단어 중심입니다. 여기 롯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롯이 이제 사로잡혔잖아요. 그래서 여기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그 소식을 알리는 장면입니다. 근데 여기 아브라함을 뭐라고 그랬지요? 히브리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이 단어가 지금 히브리어죠. <laughs> 히브리 민족.
근데 여기 영문이랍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히브리어 표현을 보면, 죄송합니다. 앞에서 보셨던 요 자음이 있는 거 보이시나요? 요거 아인, 벳, 레시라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아인, 벳, 레시가 있습니다. 요 밑에 모음이 붙었는데 그건 놔두시고 요게 아까 멜레크처럼 기본 의미가 여기 살아있는 겁니다. 이게 없어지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읽으면 이브리 이렇게 됩니다. 이브리. 예. 근데 여기도 아바르라는 건너다 지나가다라는 요 기본 뜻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바르는 히브리인의 명칭의 어원과도 연관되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히브리 보니까 이브리 이렇게 읽는 거지. 그러므로 아바르가 건너다 지나가다라는 뜻이라면 이브리는 강을 건너온 자, 뭐를 넘어서 온 자, 그리고 이방인, 이런 의미가 여기 담겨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재밌지 않나요? 저는 참 재밌는데. 여러분 아바르라는 이 동사가 갖고 있는 의미가 여러분 마음에 좀 다가오면 좋겠어요. 아바르가 이런 뜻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지도를 잠깐 좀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가 아브라함이 살던 우르라는 곳입니다. 우르고, 그리고 아브라함이 조금 전에 저희가 봤던 그 땅을 통과해 왔다고 할 때 여기 세겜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정말 먼 여행을 거쳐서 온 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왔어요. 얼마나 <laughs> 긴 거리인지 모르겠지만 정말 먼 여행을 했을 겁니다. 고대에 말이지. 여기 잠깐 아브라함의 경로, 이동한 경로를 잠깐 좀 보겠습니다. 여기 화살표가 쭉 나가는데 여러분 한번 잠깐 잘 따라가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아브라함이 강을 여러 번 건넜을 것 같습니다. 드디어 약속의 땅에 이렇게 온 거예요. 그 다음 여정도 여기 이제 표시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이게 아브라함이고 이걸 이브리 사람이라 그런 거예요. 히브리 사람. 히브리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시겠지요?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도 요단강을 건너서 약속의 땅 가나안에 온 겁니다. 여러분 아브라함과 루트는 다르지만 여러분 상당히 어떤 본질적인 의미를 공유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아바르를 생각하면 이스라엘 백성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어요. 성경 본문 자체가 이제 보시겠지만 요단강 건넌 걸 계속 홍해와 연관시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넌 것도 아바르지요. 그러면서 전환이 이루어졌습니다. 어떤 전환이 이루어졌지요? 맞습니다. 홍해를 건너기 전에 그들은 노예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홍해를 건너면서 그들은 자유인으로 전환되었습니다. 그렇지요. 그리고 여기 이제 요단강 건넌 아바르입니다. 요단강을 건너서 광야 생활을 끝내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온 것도 중요한 전환입니다. 그럼 어떤가요? 아바르라는 한 단어에도 굉장히 여러 인물과 사건들이 다 공유되면서 뭔가 우리에게 좀 더 핵심적인 의미를 깊이 있게 전달해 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뭔가 전환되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요단강을 아바르 할 때는 언약궤가 함께했습니다. 그렇지요? 홍해와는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요단강을 건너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생각하려면 홍해를 건넌 것과 비교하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생애비 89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성경 한 절을 읽을 수도 있다. 그러나 걸어갈 때라도 그 말씀을 우리의 생각 속에 새기면서 묵상해야 한다. 오늘 말씀 나누면 여기서 마치려고 합니다. 제가 아바르의 의미를 좀 이제 설명해 드렸습니다. 오늘 들은 내용을 바탕으로 다시 한번 한 절 묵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요단강을 건너는 게 정말 어떤 의미일까? 그리고 각자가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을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는 근육의 훈련을 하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그 의미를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느낀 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거운 경험 하시면 좋겠습니다.